조직 스토킹의 그림자, 가해자를 둘러싼 사회적 심리전의 확산, 롤러코스터 감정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끔찍한 현실 속에서 벌어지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게시글을 읽으시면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은 롤러코스터처럼 웨이브가 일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세상의 가해자들이 얼마나 우스꽝스럽고 동시에 슬프기까지 한 존재인지에 대해 함께 알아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고독한 삶을 사는 피해자와는 달리 가해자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사람처럼 독특하고 애틋한 집착을 보입니다. 집착은 사랑이라 믿는 그들. 조직 스토킹의 기본 구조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우리는 너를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입니다. 유독한 트라우마의 대상이 되어버린 피해자를 끈질기게 쫓고 마치 연인을 애타게 그리는 소설의 주인공처럼 행동하는 가해자들의 모습에 저절로 웃음이 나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에 전혀 관심이 없지만 가해자들은 그게 아니라는 듯 우르르르 몰려다니며 무슨 작업을 열심히 하는 단체 영화 배우라도 된 것처럼 머쓱한 표정을 지으며 이곳저곳에서 대사를 외치죠. 내가 너를 사랑해. 우스꽝스러운 대사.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어느 특정 장소에 가면 또 다른 조직원들이 나타나서 마치 미리 짜여진 대본처럼 여기저기하고 불쾌한 소리를 지릅니다. 피해자는 그들 앞에서 시선을 피하고 싶은 마음에 미세하게 움찔하지만 가해자들은 더욱 모여서 독특한 집착을 자랑하며 가상의 사랑을 쏟아냅니다. 이 모습이 어떻게 이토록 기괴할 수 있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입니다. 마치 열렬히 사랑을 고백하는 커플처럼 행동하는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코미디의 주인공이 아닐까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 아무리 웃프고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하는 가해자들일지라도 그들의 행동 뒤에는 뇌파 생체 실험이라는 소름 끼치는 기술이 존재합니다. 흉악한 실험의 희생자가 된 피해자에게 적용되는 뇌파 조종 기술과 전파무기는 그들의 행동을 더욱 기괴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